지금 보시는 모델은 M3 컴페티션이고요. 외장 컬러는 저 포티마오 블루. 포티마오 블루도 보니까 좀 되게 스포티하네요. 휠도 검은색이 아니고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고요. M3 같은 경우는 이렇게 펜더 라인이 또 이전 모델보다 좀 빵빵해져가지고 좀 더 멋이 있습니다. 지금 M3 같은 경우에는 일반 모델도 있지만 이제 통풍 시트 옵션이 들어가는 모델도 있어갖고 통풍 시트 옵션 하시는 게 더 낫죠, 아무래도. 지금 이 모델이 통풍 시트가 들어간 모델입니다. 그래서 M5랑 똑같이 이제 똑같은 버킷 시트가 들어가는 거고, 원래 M3는 이제 카본 버킷 시트가 들어가가지고 조금 더 운전하기 더 좋긴 하지만 이제 데일리로 많이 타실 경우에는 이렇게 통풍 시트 들어간 이 시트가 더 좋죠. 이 모델도 지금 당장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뭐 할부나 뭐 일시불 하시겠다 그러면 따로 안내를 드리고 리스로만 진행이 되고요. 지금 이 모델도 되게 많이 판매되니까 전화 주시면 안내 드리겠습니다. M3 통풍 시트. 원래 카본 시트인데 보니까 카본 시트가 아니죠. 통풍이 들어간 거예요, 이거는.